네? 아, 예, 저희 그 중앙본부장. 아, 이거 바로 행사 바로 시작하시고 끝나시면 네. 오늘
그래서 여기를 지금 비워놓고
안상수
서장들 뒤에서
누가 내려가서 우리 안상수 위원장님 가서 누가 좀 의전을 밑에 내려가서 그냥
내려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안상수 위원장 오시면
예, 알겠습니다.
아, 저희도 의전 하러 내려갔거든요. 그거 다시 한 번 더 휴대전화 녹음하라고.
저 휴대전화 무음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안상수 선대위원장님. 잠시 후에 들어오십니다.
예, 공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공기가 좋려면은 먼저 홍준표 대표님이 겸손해야 되고 측근들이 낮은 자세로 임하면, 평강히 임하면 당선입니다. 수신제가, 예, 홍 대표님 맞는 말이죠. 수신제가 예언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예, 수신제가 안 된 사람 당연히 낙선입니다. 누구라고요? 홍준표 대표님이 한번 말씀해 보시죠. 싸울 것도 없어요. 수신제가 안 된 사람 몇 명이나 있죠? 몇 명이라고요? 숫자만 말씀해 보십시오. 천지가 개벽해서 설사 된다 해도 어려운 겁니다. 상당히 미남이세요, 우리 홍준표 대표님. 두 아드님도 아주 듬직하시고요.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립니다. 삼성 개혁해야 됩니다, 대표님. 검경개혁 첩보부대 창설해 주십시오.
교육대 창설해 주십시오. 제재받지 않는 인간은 되지를 않더라고요. 스스로는 안 되더라고요. 자유민주 안 되더라는 얘기. 법 안에서, 도덕과 윤리 안에서, 원칙 안에서 할 수 있도록 존경하는 홍준표 대표님께서 대통령이 되신다면 잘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능력을 받으셔야 됩니다. 한 말씀이면 공직기강 임기 내에 빵빵하게 말이죠. 말씀 몇 마디면 대한민국 바뀝니다. 그 능력을 받으십시오. 사모님이 내조하시고 준표 이름 좋습니다. 작년가보다 제가 낫습니다. 홍준표 후보님과 달리 저는 크리스찬입니다만 이름 중요시합니다. 예, 성경에서도 옛날 이름도 아주 좋습니다. 큰 이름이에요. 큰 이름. 사모님도요. 장인어르신이 더 훌륭하신 것 같아요.
삼성 정도 경영을 먼저 캐치프레이즈로 내걸어 주십시오. 정도 경영. 그게 전제되지 않으면은 홍 후보님 욕먹습니다.
아,
나라 망합니다.
솔직히 지금 남을 근데 밑에 나와. 밑에 나와. 진짜 진짜 저지가 똥 같은 다 올리고 밑에 나와. 이제 한 일주일에서도 국회의원에서 한 20일 되면 완전히 들어갈
홍 후보님 고등학교 때 태권도 1단, 예, 좋습니다. 지금 연세를 보면 태권도 공연 한 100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이 선배.
누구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누구야?
여기는 왜 오셨어?
당신이
100단이 좀 넘는다고요?
아이고, 웬일이셔.
잘 모시겠습니다.
살아있으니까 다 보는구만.
사부님.
아이고, 그래도 정정 아시네.
나의 정교가 나게
예, 예. 아이고, 아리스?
바로 옆 빌딩이야.
아, 옆에.
바로 옆에 빌딩이야.
내가 쉬러 가려면 글로 가서 쉬어야 되겠구나.
여기 주차장 바로 옆에 빌딩이 내려가는 데 가면
네, 거기, 우리 선배님이 그러면 거기서 여러분들 계세요?
아리스볼. 와, 이거 뭐 지켰지 원래.
이제 여기가 이제 캠프 저기 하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 우파 정당에 원로들 다 와가 노는 데야.
예, 가끔 시간 나는 대로 교회도 방문해 주십시오.
그러시구나.
환영할 겁니다.
나중에 멀리서 가면서도 들리고 오면서 들리고.
그러시구나.
저 크리스찬이라도 스님 친구들, 친한 친구들 많습니다.
정말 그래. 완전히 어른인데.
거기 그러면 살아야 돼.
내가 여기 들어가면 친구들이
오히려 더 친한 친구도 있습니다.
여기 누가 계시네?
강석도 뭐고 최영.
예, 사실은 바로 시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사시, 행시, 위시, 구수가 아니라 백수입니다. 백수. 백수 동지가 있어요. 험악한 인생들입니다.
왜냐면
사시 실시되면 제일 먼저 원서 내고
그리고 여기 이미지 막 강렬하게 이렇게 두 번 잘하셨잖아요.
수석 합격해서 합격증도 직접 안상수 후보님
아유,
자, 여러분 좌석 실내 정돈해 주십시오.
앞에 좀.
지금부터 안상수 선대위원장님의 위촉장 수여 및 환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국민의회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회는 시간 관계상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예. 위촉장 안상수 귀하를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 홍준표의 선거대책위원회 선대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2021년 10월 12일 대통령 예비후보 홍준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위원장님을 환영하는 마음을 담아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꽃다발 증정해 주십시오. 다음은 홍준표 후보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상수 선배님과 저는 96년도 신한국당에 같이 들어와서 26년간 이 당을 지킨, 흔들림 없이 이 당을 지킨 분입니다. 늘 안상수 선배님하고는 정치를 같이 하면서 실물경제에 이렇게 밝으신 분이 저희 당에 들어와서 26년 동안 저희 당의 경제정책을 이끌어 주시고 또 이분에 같이 정권 탈환에 같이 나서기로 된 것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고맙게. 장시야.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마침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데일리안 여론조사가 오늘 발표가 된 것을 보고 참 이제는 곧 50%대로 진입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 중에 처음으로 49% 이재명 후보보다 아마 12.2% 차이가 나는 여론조사가 오늘 처음 공개가 됐습니다. 좀 특이한 거는 이재명 지사하고 1대1로 붙었을 때 호남의 지지도 조사를 보니까 이재명 지사가 47인가? 47인가 그렇고 제가 35.5로 따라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호남에서 옛날에는 뭐 8, 90%대 뭐 한 자리 숫자였는데 이번에 보니까 47대 35점 몇으로 따라 붙은 것은 아마 그 저희 당 직선제 사상 가장 호남의 지지를 파격적으로 받는 그런 홍준표가 되었다. 그래서 어제 호남 토론회 때도 참 고맙다고 내 호남 분들에게 전했습니다. 본선에 나가면 호남에서 늘 우리 후보들이 한 자리 숫자대 득표를 했는데 이번에 제가 본선에 나가면 최소한 호남에서 20%대 득표는 할 자신이 있다. 그런 말씀을 추가로 드리고, 호남에 20%를 득표하게 되면 대선은 굉장히 편하게 가는 겁니다. 그것을 이뤄낼 수 있는 후보는 저밖에 없다는 거. 호남에서 지금 절대적인 야권 후보로서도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고 이재명과 양자대결에서도 근접하게 싸울 수 있는 후보가 홍준표밖에 없다. 그것은 그 국민들이 그리고 당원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어차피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정권 교체의 키는 2030과 호남이 쥐고 있습니다.
2030과 호남이 지고 있습니다. 오늘 데일리라인 여론조사를 또 보면 2030에서 거의 저는 50%를 넘는 지지를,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도덕성 측면에서도 보니까 저는 한참 떨어진 3등이고 3등인가?
네, 그렇습니다.
저도 3등인가? 저는 도덕성 문제 있다면 6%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40몇 프로 도덕성에 문제 있다가 이재명 지사가 47%인가 그렇고 윤석열 후보가 31.5%인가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는 뚝 떨어져서 6%인데 요즘 여야 이재명 그 다음에 윤석열 두 후보가 SNS 상에서 그렇게 희화화되고 놀림감이 되는 그걸 쳐다보면서 참 5년 전 대선이 생각이 납니다. 5년 전 대선 때 제가 그렇게 희화화되고 놀림감이 됐거든요. 실제로 5년 전에 그랬습니다. 온갖 패러디가 쏟아지고 SNS 상에서 놀림감이 되고 희화화됐는데 대통령 후보가 놀림감이 되고 희화화돼 버리면 그 대통령 선거 못 이깁니다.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각종 SNS 석상에서 이재명 지사는 보니까 요즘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해가지고 온갖 부정적인 게 다 올라오고 또 윤석열 후보도 똑같습니다. 똑같게 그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 보고 아, 이번에는 내가 정말 대통령이 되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안상수 선배님 모시고 우리 당 경선뿐만 아니라 본선 통과해서 홍준표 정권이 정부가 들어서면 정말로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경제, 실물경제 전문가가 이제 우리 집에 들어왔다. 저는 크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자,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마침 제가 오는 날 여론조사 이렇게 좋게 나왔다니까 그거 참 정말 반갑고 좋은 일이네요. 워낙에 이제 좋은 소식은 까치가 문 밖에서 이렇게 울면 좋은 소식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까치를 좋은 동물로 그렇게 우리가 칭송해 왔는데, 아무튼 저는 저대로 뭐 고민이 없지 않았습니다만 이 시점에서는 홍준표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당선되는 것이 우리 시대의 과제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정말 여당의 후보라는 사람이 범죄자로 지금 거의 확정돼가는 과정인데 지금 그것도 내부에서 아주 신승을 해가지고 후보가 결정이 됐습니다. 앞으로 또 추이를 봐야 되겠습니다만 저는 그런 것을 지켜보면서 저렇게 본인이 설계했다고 주장을 했다가 이게 국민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국민의힘 게이트다 이렇게 뒤집어 씌운 그런 사람이고, 또 거짓말을 밥 먹듯 하면서 우리가 조금 말 실수만 해도 그냥 그거를 뭐 우리한테 다 덮어 씌우고 뭐 쌍욕이니 막말은 이런 얘기는 할 필요도 없는데, 이런 사람을 상대로 해서 우리가 앞으로 후보가 결정된 후에도 4개월을 싸워야 되는데 과연 이것을 다른 후보가 감당해낼 수 있겠나 이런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뭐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그동안에 문재인 정권의 폭정에 맞서서 야당의 정권교체 희망을 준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그동안에도 잘 해왔는데 저 사람들이 지금 뭐 무슨 수작을 부릴지 모르는데 지금까지 여러 가지 그냥 회자되는 내용만 가지고도 잘못 뒤집어 씌우면 이 저 엄중한 이 이재명의 범죄 사실들이 물타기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에서 우리가 한번 검증도 됐고 또 뭐 지금 아까 조사에서 나왔다고 그러지만 흠이 없는 도덕적으로도 흠이 없는 이런 후보를 내세워야만이 지지자들이 적극적으로 뛰고 또 국민들이 거기 호응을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대통령은 하늘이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노력은 우리가 진인사를 하되 하늘이 내는데 이런 구도 자체가 지금 홍 후보 쪽으로 많이 기울어진다라고 저는 제 경험을 통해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또 경선 과정에서도 우리 당의 단합을 위해서 또 경선 결과 승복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아시는 대로 2012년에도 제가 마지막 박근혜 대통령과의 그 결선 후보로 돼서 그 당시에도 이제 뭐 이게 갈등이 있었죠. 그래서 경선이 한 3, 4일 쉬는 그런 중지되어 있는 과정에서 제가 역할을 해서 경선이 진행이 됐고, 그 당시에 축제 속에서 당선이 됐습니다만 박근혜 후보가 사실 신승을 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또 문재인 후보한테 이긴 건데 이와 같이 그 축제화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이 과정에서도 우리가 그 국민의힘의 경선이 축제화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역할을 다짐하면서 이제는 하여간 경선 후보 결정되는 과정에서는 홍준표 후보의 장점을 국민들한테 알리고 공감대를 넓히는 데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안상수 위원장님 위촉장 수여 및 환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다시 한번 안상수 위원장님을 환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